한강라면, 한강라면 먹고 갈래요. 어, 이런 라면 드셔보셨나요? 라면 요리. 자, 먼저 라면을 따고 올리고요. 온도를, 시간과 온도를 맞춥니다. 이쪽도, 이쪽도. 어, 이제 물이, 물이 싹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물이 다 내려오면 멈춰요. 자, 이제 물이 멈췄습니다. 그러면 젓가락으로 살살 저어주고 기다리면, 어, 벌써 끓네요. 여기는 왼쪽 것은. 오, 금방 넣었는데 금방 끓어요. 여기는 아직까지 안 끓고, 어, 지금 끓기 시작합니다. 아주 급속이네요. 이게 급속. 자, 이제 한참 이제 끓고 있네요. 시간을 삼 분 정도 맞췄는데, 아, 보글보글 끓습니다. 네, 보글보글 끓습니다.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. 지금. 시간은 지금 일 분 십사 초. 일 분. 금방 되겠는데? 아, 가까이서. 어우, 냄새도 아주 향긋하고, 좀 찍는다고 돌았더니 배가 고파가지고 더 맛있겠네요. 아, 이제 곧 다 돼갑니다. 다 돼갑니다. 자, 즉석 끓인 라면 조리기. 이제 십 초, 팔 초 남았습니다. 다 돼가죠? 어, 이제 완성품이 다 돼갑니다. 지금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자, 하나는 끝났습니다. 아, 두 개 다 끝났습니다. 어휴, 이제 먹어볼까요? 아, 맛있겠다. 음, 맛있겠습니다.